그러면 이번 주 도전 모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녹화 버튼 누르고, 오케이. 이번 주 도전 모드 이름이 뭐죠? 어둠 속의 빛. 장비 몇 개가 작동을 하지 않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장비를 몇 개 안 주나봐요. 그죠? 다음 장소 어디죠? 엣지필드. 엣지필드면 그래도 무적자리가 하나 있죠? 일단 이번 도전 모드 맵은 엣지필드고, 장비 말고 status는 이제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정신력 100%에 시작하고 진정제 회복량이 30%, 달리기는 켤 수 있고요. 켜져 있고 이동 속도는 100% 디폴트 값이죠. 손전등이 없네요. 여기다가 유령 스펙은 이동속도 100%에 방변경이 없네요. 그리고 유예 시간 3초에다가 연장이 없고 증거가 3개나 있고, 의뢰 전체적인 map status는 셋업 시간 없고 날씨가 랜덤이고 숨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정신력 모니터랑 활동 모니터가 켜져 있고요. 퓨즈가 파괴되어 있네요. 그리고 저주받은 물건 개수가 1개가 있는데 랜덤이래요. 일단 이렇게 status는 좀 어떻게 보면 간략하죠? 정신력도 100%지 거기다 약도 30%씩에다가 달리기도 있고 이속 100에다가 유령 이속도 100, 방 변종도 없고 유예 시간 3초에 증거가 3개니까 딱히 어려울 건 없어요. 그죠? 정신력이랑 활동 모니터도 켜져 있어서 굉장히 헌팅에 당하지 않을 수 있고 저주템도 있어가지고 되게 쉬울 듯? 그래서 맵이 엣지필드니까 뭐 세 판을 딱 끝내보고 정리를 해보죠. 아이템이 너무 많이 없네요. 그죠? 아이템이 없다고는 했는데 이렇게 많이 없을 줄은 몰랐네. 일단 오브도 못 보겠죠? 그래도 오브도 못 볼 것 같고, 근데 만약에 멀티플레이를 하는 경우에는 이거를 켬으로써 오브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솔플하는 사람들은 뭐 못 보는 거죠? 십자가도 1tier에다가 소금도 1tier, 상초랑 거의 대부분의 장비가 1tier 장비네요. 대부분의 장비가 1tier고 양초가 없네? 그러게 동료를 좀 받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도트도 있고 이런 식으로 대충 모션 센서는 없고 딱히 손전등은 켤 수 있는데 손전등을 안 줬네? 아, 손전등 켤 수 없음이었죠 참. 손전등 없고 뭐 딱히 뭐 오브 보는 거 빼고는, 그죠? 오브 보는 거 빼고는 뭐 그렇게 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오브 같은 경우에는 요걸로 그죠? 이 1 tier headgear로 볼 수 있다. 친구가 있다면. 그죠? 그렇다면은 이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이번 판 유령이 어떤 친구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let's go 한번 해보죠. 한번 시작 아이템은 정신력이 100%니까 평범하게 그냥 유령 찾는 가장 좋은 아이템이죠. 이렇게 요 세 개가 이걸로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야, 공략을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이게 한 번만 더 들어갈게요. 자, 이번 주 도전 모드. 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번 주 도전 모드는 아이템이 없어요. 뭐가 없어요? 비디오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orb를 못 봐. 그죠? 대신에 이 orb를 볼 수 있는 장비가 뭐예요? 1 tier headgear. 멀티플레이 기준으로 1 tier headgear를 착용하고 밖으로 나가서 안에 있는 trucker가 이렇게 orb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비디오 카메라가 없지만 요거를 헤드기어를 통해서 orb를 확인할 수 있고, 나머지는 증거를 다 찾을 수 있어요. EMF도 있고, 그리고 주파수도 찾을 수 있고, 온도계도 있고요. 발자국도 찾을 수 있죠. 여기 1 tier UV가 있기 때문에 writing이랑 DOT도 볼 수 있고, 웬만한 증거는 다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도전 모드가 증거가 3개이기 때문에 진득하니 유령방을 찾고 증거만 잘 뽑아내면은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거고, 정신력 그래프도 있기 때문에 진정제를 먹으면서 헌팅을 안 보면서 증거 3개를 뽑아낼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쉬운 난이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은 저주 아이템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저주 아이템이 뭐가 있는지는 자, 어느 정도 저주 아이템 위치를 아시는 분들이 들어가서 저주 아이템 체크를 먼저 해주시는 게 좋겠죠? 원숭이 손인가요? 서클? 일단 장비류는 많이 없네요. 여기 원숭이 손이 없으면 부두까지 보고, 네, 이번 판 저주 아이템 부두 인형이네요. 이렇게 저주 아이템이 한 개가 랜덤으로 있기 때문에 저주 아이템을 통해서 유령을 맞출 수 있는 부분도 작용할 거예요. 그리고 이 엣지필드 같은 경우에는 무적자리가 하나 있죠. 자, 여기 2층 침대 자리가 여기가, 근데 여기가 유령방인가 봐요. 일단 여기가 이제 무적자리인데, 이 무적자리를 쓰는 방법은 이렇게 의자가 꺾어지는 요 부분 모서리를 기준으로 쭉 가서 이 바깥쪽으로 미끄러지게 하지 말고 이 안쪽으로 미끄러지게 이렇게 안쪽으로 미끄러지면 이제 일단 성공이에요. 그냥 이렇게 미끄러지면 성공이야. 그냥 이렇게 가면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살짝 비껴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스쳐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전자기기를 딱 켜야만이 무적자리가 작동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유령방이 딱 저 방인 것 같으니까 한번 유령을 뽑아내보는데, 전자기기는 표시가 잘 안되는 요거 1tier 헤드기어를 켜고 유령한테 바로 공격당할 가능성이 있으니 향초로 밖으로 뽑아낸 다음에 안쪽으로 밀어넣는 방식으로 유령을 꼬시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무적자리의 가장 취약한 점은 이 뒤쪽에서 오거나 옆에서 오거나 이런 다른 방향에서 유령이 유저를 인식하면 죽어요. 무조건 이 앞에서 와야 돼요. 무조건 이 정면에서 와야 되기 때문에 유령을 이 방에 있는 유령이라도 밖으로 헌팅을 유도해가지고 향초를 먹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유령이 다시 바깥에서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해야 되죠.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헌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헌팅이죠? 어그로를 끌고 향초를 써서 와리가리를 치게 하고 다시 저는 무적자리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유령을 데려오고 우리 유령이 요괴인 것 같죠? 이 정도면? 이렇게 하고 오면은 무적자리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유령 맞출 수도 있는 거고, 헌팅이 대충 좀 있으면 끝나겠죠? 이제 오나요? 자, 이렇게 무적자리가 되죠? 스쳐 들어가기만 하면 돼. 이렇게 싹 이렇게 긴박한 순간에도 당황하지 말고 싹 스쳐서 이렇게 스쳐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완전 뒷공문까지 데려왔기 때문에 인식한 거고, 전자기기랑 주파수 이거를 무전기를 인식 못했기 때문에 요괴를 한번 찍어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리면 틀린 거지만 이미 저는 도전모드 3판을 클리어 완료했기 때문에 틀려도 상관없죠. 맞았네요. 자, 요런 식으로 이번 주 도전 모드는 굉장히 쉬워요. 정신력도 빵빵하고 대충 증거만 알아서 맞추면 될 것 같아요. 퓨즈 깨져 있는 거 말고는 페널티가 없으니까 열심히 잘 플레이 해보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